김우빈은 2017년 비인두암 진단을 받고 활동을 중단했다가 최근 다시 시작했는데요. 비인두암은 코와 목, 편도선 등에 발생하는 두경부암의 일종으로 전 세계적으로 10만 명당 1명꼴로 발병하는 희귀암이죠. 실제로 앞서 지난해 유튜브 짠한형에 출연해 병원에서 짧으면 6개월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너무 놀라고 무서웠다고 털어놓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얼마나 아팠으면 통증에 대해 전혀 기억이 없을 정도라고 하죠. 사실 김우빈은 데뷔하기 전에는 꽤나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었는데요. 초등학교 땐 매번 반장을 도맡아 했고 전교 부회장도 하고 중학교 땐 전교 5등도 해볼 정도로 공부를 열심히 했었다고 하죠. 당시에 반에서 3등 정도였는데 큰아버지가 전교 5등을 하면 컴퓨터를 바꿔주신다고 해서 전교 5등을 하기도 했나는데요. 다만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친구들을 만나게 되면서 악의 구렁텅이로 들어가게 됐다고 농담삼아 말하기도 했죠. 하지만 그저 친구들과 잘 어울리고 학생이니까 몰려다니는 걸 좋아했을 뿐이지 집을 나간다든가 사고를 친 적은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학창시절 일탈에 대한 질문에 당구는 스포츠로 알고 있다며 부모님이 아시면 안 되는데 야자 시간에 나가서 친구들과 많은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오락실과 PC방은 기본이었고 지각도 해보고 땡땡이도 쳐봤다고 고백했는데요. 중학교 때 두발 검사를 했는데 1교시에 두발 검사가 있을 땐 2교시에 등교를 했다고도 하죠. 사실 김우빈은 인성으로도 유명한데요. 직원에게 주차비를 건네며 한번 인사하고 뒤돌아 다시 한번 인사를 건네고 지갑에 돈을 넣으며 직원을 향해 한 번 더 고개를 숙여 세 번이나 연달아 인사하는 김우빈의 모습에 네티즌들은 예의 바른 스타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죠. 사실 김우빈은 많은 분들이 배우로 알고 계시지만 처음에 데뷔했을 땐 모델이었는데요. 2008년 김설용 업무쇼에서 모델로 데뷔했죠. SBS 드라마 신사의 품격에서 주인공을 짝사랑하는 제자 김동엽 역을 맡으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는데요. 아름다운 그대에게를 거쳐 같은 해인 학교 2013에서 박흥수 역을 맡아 이종석과 호흡을 맞추면서 두터운 팬덤을 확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김우빈이 교복을 입으면 성공한다는 기분 좋은 말도 생겨났을 정도죠. 2016년 KBS 드라마 함부로 애틋하게 해서 주연인 신준영 역을 맡으면서 시한부 인생을 살게 된 톱스타의 감정선과 수지와의 로맨틱한 호흡으로 매력을 보여주었는데요. 같은 해 출연한 영화 마스터에서 박장군 역을 맡으면서 대선배인 이병헌과 강동원과의 호흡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이끌어내며 승승장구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김우빈은 이후 차기작 검토 중 2017년 5월 24일 비인두암 진단을 받고 투병 중이라는 소식이 갑작스럽게 알려졌죠. 그래서 2017년 말이나 다음 해 초에 입대하려고 했는데 징병검사에서 항암 치료로 민방위 훈련도 받지 않는 6급을 받아 병역 면제가 되었는데요. 실제로 암은 증세가 심하지 않더라도 무조건 면제 판정이 나오는 병입니다. 이렇게 죽을 고비를 넘기고 있을 때 그의 곁을 굳건히 지켜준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그의 여자친구인 배우 신민아입니다. 두 사람은 2015년 열애를 인정한 뒤 연예계 대표 커플로 예쁜 사랑을 키우고 있는데요. 일과 사랑을 성실하게 다잡는 모범적인 장수 커플로 팬들의 응원과 지지를 받는 두 사람은 변함없이 소탈한 핑크빛 행보를 이어가는 중이죠. 무려 10년째 열애 중인 것인데요. 두 사람은 기부도 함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올해 대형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 각 5천만 원씩 기부한 것인데요. 마음씨까지 닮은 참 아름다운 커플이 아닌가 싶죠. 이렇게 스타들의 투병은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알려줘 우리들의 마음을 안타깝게 만드는데요. 가장 최근은 여성 코미디언 박미선의 투병이었습니다. 박미선 또한 올 초 건강상 이유로 방송 활동을 중단하고 휴식기를 갖고 있는데요. 지난 6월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이봉원은 아내 박미선의 건강 상태와 관련해 치료 잘 받고 쉬고 있으며 38년 동안 한 번도 못 쉬었다며 한 달도 못 쉬었을 것이니 이번 기회에 재충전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대중들을 안심시켰는데요. 그럼에도 박미선 측근들의 주기적인 언급으로 인해 근황에 관한 네티즌들의 궁금증은 깊어지고 있죠. 조혜련은 박미선의 활동 중단 후 출연한 라디오에서 박미선을 떠올리며 눈물까지 보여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와 더불어 조혜련은 언니 생각하면 울컥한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아침, 밤마다 언니를 위해 기도한다고 해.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건지 의아함을 자아냈습니다. 앞서 박미선과 두터운 친분로 잘 알려진 이경실 역시 자신의 SNS를 통해 박미선을 간접적으로 언급했는데요. 박미선에게 전해주려고 수박 물김치를 담갔다며 핑계 삼아 박미선이 너무 보고 싶다고 전하며 박미선을 향한 애틋한 마음을 표현하기도 했죠. 또한 배우 선우용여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박미선에게 선물 받은 향초를 공개했고 건강 회복에 집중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주변을 챙기는 박미선의 마음 씀씀이에 역시 괜히 방송을 오래 한 게 아니라며 찬사가 이어졌는데요. 박미선은 한 아침 방송에서 가족과 함께 해외여행을 카메라에 담아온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다시 태어나도 이봉원과 결혼할 거다란 말을 한 걸 보면 그래도 이봉원을 많이 사랑하는 걸 알 수 있죠. 또 방송 등에서 이봉원을 소재로 한 개그가 나올 때마다 많이 울었다고 하는데요. 또한 이봉원이 소소하지만 이벤트를 종종 한다는 걸 봐선 방송에서는 일부러 코믹하게 연출하지만 여전히 로맨틱한 부부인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1980년대에 활동한 개그우먼들이 대부분 꽁트 코미디 프로의 몰락 이후 살아남지 못했지만 이경실 등과 함께 살아남으며 개그맨 출신이지만 특유의 단아한 이미지와 진행 능력으로 교양 프로그램의 범위도 무난히 소화해내는 방송인으로 전향해 가장 성공적인 여성 MC로 안착했는데요. 게다가 연기력을 인정받아 시트콤에도 다수 출연했으며 각종 예능 프로그램을 최근까지도 진행했습니다. 진행 스타일은 침착하게 다른 사람의 의견을 끝까지 경청하는 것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게스트가 나왔거나 다른 MC가 말할 때 절대로 다른 사람이 말하는 상황에서 중간에 끼어들지 않고 진지하게 경청하며 대화가 험악해지면 제대로 중재를 해내는 게 큰 장점이죠. 이것은 박미선이 MC로서 가진 탁월함인데요.
그리고 이러한 영향력과 능력은 TV가 가라앉고 인터넷 방송이 대세가 된 2020년대에도 죽지 않았는데요. 학생들 기준 옛날 코미디언에 불과하지만 유튜브에서도 두각을 보여 유튜브에서 실버 버튼을 받은 12만 구독자 채널과 50만 구독자 채널 총 2개를 보유하고 있을 정도로 능력도 좋고 트렌드를 읽는 눈도 대단하죠. 애당초 박미선 이전에는 한국 코미디계에 망가지는 여성 코미디언이라는 컨셉 자체가 없었는데요. 박미선 이전 세대의 대표적 여성 코미디언인 권기옥, 배연정 등은 망가지는 남성 코미디언의 옆에서 딴죽을 넣는 역할이었으며 오천평, 최용순, 백금녀의 경우 옆에서 핀잔 주는 캐릭터에 의해 망가뜨려지는 것이지 박미선처럼 스스로 망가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해 지금 정주리, 안영미, 송은이, 김숙 등이 다지고 박나래, 장도연, 이국주, 김지민 등이 걷고 있는 길은 박미선이 수십 년 전에 개척한 길인 것이죠. 이 사실을 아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요. 우리가 아는 것보다 박미선은 여성 코미디언들에게 존경을 많이 받는데 그 이유가 이것 때문이죠. 또 최근 이순재 선생님의 건강 소식도 알려졌는데요. 연극 고도를 기다리며를 기다리며 기자간담회에 참석한 박근형은 이순재를 여러 번 찾아뵈려고 했는데 꺼려하셔서 직접 뵙지는 못했고 통해서 얘기를 듣고 있다며 이순재의 건강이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다고 언급했죠. 이와 관련해 이순재 소속사 측은 건강에 이상은 없지만 다리에 힘이 없어서 거동이 불편하실 뿐이라고 설명했는데요. 그의 복귀를 기다리는 팬들은 이런 해명에도 여전히 걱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개그계의 대부 전유성이 하늘나라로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고인은 지난해 급성 폐렴, 부정맥, 코로나 등으로 건강이 악화돼 입원 치료를 받아왔습니다. 총 16kg가 빠질 정도로 힘든 시기를 보냈고 지난 6월에는 기흉 시술까지 받았죠. 최근에는 다시 병세가 악화돼 지난달 6일 예정돼 있던 부산국제 코미디 페스티벌 행사 참여를 취소했는데요. 결국 돌아가셨다는 소식이 들린 것입니다. 이제 고통 없는 세상 속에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부디 많은 사람들이 아픔 없이 건강하게 지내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